겨울에 피부가 건조하게 되면은 피부 노화가 되고 홍조가 잘 생기게 됩니다. 겨울철 피부 관리를 위해서 꼭 받아야 되는 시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피부과 원장 심성무입니다. 일교차가 커지기 때문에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 건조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보습 효과를 위해서는 바르는 보습제도 있지만 보습 물질을 피부 안쪽에 직접 주입해주면은 조금 더 효과가 있고요. 물광주사, 리쥬란 같은 스킨부스터 주사, 라라필 같은 필링 시술 이런 것들을 좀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라라필 같은 경우에는 4세대 필링이라고도 얘기하는데요. 피부 지질막을 손상시키지 않고 보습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기존 필링과 다르게 이제 통증이 거의 없어서 편안하게 시술 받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물광주사나 이제 리쥬란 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데 히알루론산 그런 성분이 들어있어서 보습 효과를 낼 수 있고요. 그 외 모공 탄력, 잔주름 개선 등 여러 가지 효과는 있고요. 손으로 이렇게 한 땀 한 땀 매뉴얼로 시술하기도 하고 기계를 사용해서 이렇게 빠르게 주입할 수도 있고요. 라라필하고 스킨부스터를 이제 겨울철에 꾸준히 받으시면은 건조한 거를 좀 개선하고 모공, 흉터, 잔주름 개선 등 다양한 효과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좀 꼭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겨울철에 이제 환경이 건조해지게 되면은 모세 혈관이 확장되고 홍조가 잘 생기게 되는데요. 홍조를 관리해주기 위해서 이제 홍조 레이저 겨울철에 꼭 필요합니다. 피코 레이저를 통해서도 이제 홍조 치료가 가능하고요. 색소를 타겟팅하는 게 아니고 혈관을 타겟팅해서 모세 혈관이라든지 미세 혈관들을 이제 파괴시켜 주거든요. 겨울철에 안면 홍조가 좀 심하신 분들은 꾸준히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겨울철에 꼭 해야 되는 시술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많이 도움 되셨나요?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